자, 본격적으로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지금까지 구현한 MSA 프로젝트를 잘 구현했는지 한번 전체적으로 검토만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로 우리 구현할 기능이 뭐였냐면 회원가입 에이피아이였습니다. 우리 에이피아이에서 고려사항이 암호화하지 않고 그대로 저장하는 거였는데 그대로 저장하게끔 우리 코드를 작성을 했고요. 그리고 request 값을 이렇게 전달을 했고 이백사 응답하는 것까지 봤습니다. 그리고 게시글 작성 에이피아이에서 user 아이디를 직접 받는 형태로 title content user 아이디 받아서 우리 응답까지 잘 하는 걸 확인했고요. 아키텍처, 여기 아키텍처에 맞게 API 요청을 했을 때 서비스, user 데이터베이스, 보드 서비스, 보드 데이터베이스가 서로 연동해서 잘 작동하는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설계 보시면 사용자 users 테이블과 게시글 데이터베이스, 이렇게 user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이렇게 이 테이블을 만들고 보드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이렇게 이 게시글에 대한 테이블을 만들었는데 이제 각자 다 다른 데이터베이스, 독립된 데이터베이스다 보니까 foreign key로 연결을 할 수가 없어서 foreign key 설정을 해주지 않았고 대신에 user 아이디라는 column은 그대로 세팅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우리 설정을 한 거를 봤고요. 그러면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서 이제 하나하나씩 또 기능을 추가해서 덧붙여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